형님! 아, 형님!
아유, 아, 아유,
아, 저, 형님! 형님, 형님, 형님!
아 그래. 아유, 새벽 대바람부터 이 자식아. 아유.
손님이 왔습니다요. 이번 달 들어 첫 손님입니다, 형님.
손님?
네.
어.
가자. <laughs> 아이고, 오래 기다리셨습니다. <laughs> 손님이 저 청소년이냐?
예.
아이고, 또 강아지 찾아달라는 거냐?
사람을 찾아달라는데요.
사람? 아이, 청소년, 네 엄마 집 나갔냐? 누굴 찾는데?
피의 화요일파요.
비에 뭐?
피의 화요일파요. 우리나라 건달계 극강전설 피의 화요일파 말입니다.
피해 화요일파? 형님! 아, 우리가 피해 화요일파 아닙니까? 넌 진짜 아!
아, 아.
비의 화요일파 왜 찾는데?
깡패 되려고요.
아이고. 아이, 청소년, 일로 와봐라. 이게 뭔 거 같냐?
타, 타투요?
자가 지금 뭐라는 거냐?
문신이랍니다.
아이, 보이, 이건 타투가 아니라 흉터란 거다. 이 흉터가 처음 생길 땐 폼도 나고 자랑스럽기도 하다. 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못 견디게 아파지는 흉터야. 너 평생 고통 속에서 살고 싶냐?
지금도 충분히 고통스럽습니다. 부디 거둬 주십시오.
이 자식아! 학생이면 학생답게 공부나 해! 공부하기 싫으면 기술이라도 배워! 인생이 그렇게 호락호락한 줄 알아? 가 임마! 어이구 씨.
너 같은 놈이 찾아오면은 하루 종일 되는 일이 없어. 이 자식 봐라. 빨딱 일어나서 안 가냐?
기절했는데요, 형님.
살살 치셨어야죠. 형님 장심에 기절 안 한 놈 있었습니까? 에이씨, 괜히 깽값 깨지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.
야, 우리 집 못 찾아오게 멀리 갖다 버려라. 눈, 눈도 붕대로 가리고.
그나저나 큰일인데요. 이런 핏덩이들까지 피해 화요일파 할 정도면 검찰 쪽은 더 빤하게 보고 있는 거 아닐까요?
아휴, 아무래도 이 동네를 떠나야 할 때가 온 것 같다.